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델몬트 필리핀 바나나 이 점 이 킬로그램 내외 두 개. 신선하고 달콤한 바나나를 즐겨보세요. 온 가족 영양 간식으로 든든하고 맛있는 행복을 선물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달콤함이 가득한 고당도 낱발 바나나 십삼 킬로그램과 육 킬로그램 두 가지 용량으로 지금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신선하고 맛있는 바나나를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길 기회. 삼 위입니다. 달콤함이 가득한 고당도 낱발 바나나 십삼 킬로그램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구천오백 원의 최고의 바나나를 즐길 기회입니다. 신선하고 맛있는 바나나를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달콤함이 가득한 정품 고당도 바나나 사십칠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사 킬로그램 세 송이를 만나보세요. 신선하고 맛있는 바나나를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즐겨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싱싱한 델몬트 필리핀 바나나 한 개가 칠천백오십 원에 달콤하고 건강한 간식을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.